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영화들을 보게 됩니다. 최근에 영화계에서 가장 핫한 이슈를 꼽으라라고 한다면 애니메이션의 실사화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만화로 보았던 영화들이 이제는 실제 인물들이 등장하는 영화들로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유명한 디즈니에서 나왔던 영화들, 예전에 애니메이션으로 나왔던 영화들이 실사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신데렐라, 정글북, 미녀와 야수, 덤보, 라이온킹 등이 그러한 영화입니다. 여기에 작년에 또 다른 영화가 하나 더 나왔는데 알라딘이라는 영화가 나왔습니다. 알라딘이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램프의 요정, 지니, 네, 파란색으로 나오는, 네, 이렇게 나오는 걸 보게 되는데, 이 알라딘 하면 떠오르는 것은 요술 램프가 떠오릅니다. 지니가 등장하면서 세 가지 소원을 들어주는 것을 기반으로 해서 이 영화는 진행됩니다. 무슨 소원이든지 세 가지만 들어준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소원을 비시겠습니까? 네, 제가 이 이야기를 저희 아버님에게 물어봤더니 네, 머리가 좀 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시던데 사람들마다 다 다를 겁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읽다 보면 소원을 들어주는, 또 구하면 주신다고 하는 구절들이 성경 속에도 많이 등장하는 걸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받으리니 그 기쁨이 충만하리라 라고 말하는 구절도 있고, 뭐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이런 말씀도 우리가 다 알고 있고, 또 우리가 읽은 요한일서 삼 장에도 우리들에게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구하는 것을 받는다라는 것은 알라딘의 요술램프와 같은 것은 아닙니다. 알라딘의 요술램프를 막 문질러서 지니에게 이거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막 들어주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이야기하듯이 소원이 들어지는 것이 우리가 하는 기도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반복적으로 하는 우리가 예전에 어르신들이 많이 했던 것들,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신명께 비나 이런 것들도 반복적으로 빌면서 하는 그런 행동들도 나의 노력이나 기도가 들어가는 것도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그러한 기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오늘 읽은 요한일서에서 요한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는 요한이, 사도 요한이 기록한 서신으로 알려져 있고, 거짓 가르침의 위험성에 대해서 가르치면서 기도의 소원에 대해서도 우리가 거짓으로 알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이 아니라 이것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이 기도를 통하여서 기도의 소원에 대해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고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아멘. 이 말씀을 한 문장으로 다시 짧게 정리하면은 지키고 행하면 구하는 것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키고 행하면 구하는 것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하면은 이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별반 달라 보이지가 않습니다. 요즘 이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거 give and take라고 하죠. 내가 주었으니까 내놓으십시오. 이런 것들처럼 내가 열심히 기도했으니까 좀 들어주십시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단순히 이 문장만 보면은 give and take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지키고 행하면 구하는 것에 대해서 반드시 받는다. 그런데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 특별히 요한이 이야기하는 건 give and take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하는 것을 받기 위해서 지키고 행하는 오늘날의 삶의 방식도 아닙니다. 지키고 행함이 있는 우리에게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한 필요들을 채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지키고 행하다 보면은 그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들을 구하면서 살아가다 보면 그것들을 채워주신다라는 것이죠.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있다면요, 무엇을 지키고 무엇을 행하느냐입니다. 내가 무엇을 지키고 무엇을 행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로 채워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것을 우리들이 지키고 행해야 되니 그것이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은 지키는 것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는 지키는 것 이야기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십니까? 어, 율법을 잘 지켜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저도 물론 율법을 잘 지켜야 된다, 뭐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잘 지켜야 된다라고 저도 누누이 설교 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해서 것은 십계명에 있어서 핵심을 요약한 것이고, 예수님도 이렇게 꼭 지켜야 됩니다라는 두 가지 계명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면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 일서에서 요한은 우리가 지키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계명에 있어서 가장 우선시되는 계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 전제 조건이 하나 더 들어옵니다. 무엇입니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우리들에게 있어서 가장 지켜야 하는 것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계명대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 말씀에 대해서 한 번 더 고민해 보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것, 이게 과연 계명인가? 어떤 이들에게 이렇게 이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질문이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왜 계명입니까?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당연하니까 계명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지키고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지켜야 하는 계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계명은 율법이었고 이 율법은 죄를 깨닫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죄에 대해서 해결할 방법을 주셨는데 그것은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일시적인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그 죄에서 자유할 수 있었습니까? 아니요, 자유할 수 없었습니다. 일시적인 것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그 죄악들이 우리들을 괴롭혔습니다. 그러다 보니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키는 데 있어서 평생을 다했고 충성을 다했습니다. 왜요? 이 죄에서 조금 더 자유로워지고 싶어서. 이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죄인이다라고 말하면서 율법의 테두리 안에서 최대한 그 율법 안에서 살아가려고 노력했고, 그러다 보니 자신들만의 율법도 생겼고 그 율법들이 쓸데없는 것들까지도 규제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율법은 그림자일 뿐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일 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할 수 없게 하느니라. 율법이 이야기하는 제사로는 온전하게 할 수 없습니다. 율법은 그저 그림자일 뿐입니다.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입니다. 해마다 제사하러 나오는 자들이 온전하게 될 수 없듯이 우리들이 온전하기를 바라지만 우리들은 온전하게 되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장차 올 좋은 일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일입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금 부활하신 그 예수님, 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 것, 이 예수님이 우리를 마지막에 심판하러 오실 것을 믿는 것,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금 살아나셨음을 믿는 것, 이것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지키는 것이 우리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계명을 지키는 일은 이 믿음을 지키는 일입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들의 계명을 지키는 일에 믿음을 지키는 것이 계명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요즘 이 세상을 바라보면 이 믿음을 잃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어느 순간 보면 절에 계신 분들도 있고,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어느 순간 보면은 비나이다 비나이다 아침에 목사님 말씀을 듣는 무당에 점 보러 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대로 살아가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얼마나 믿음대로 살아가기 힘든지 우리 자신이 스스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믿음이 지키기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의 신앙의 선조들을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믿음을 잘 지킨 우리의 신앙의 선조들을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앙의 위인들이나 믿음의 선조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우리들은 그들이 잘 지킨 믿음에 대해서 많은 부분 이야기하지만 그들이 지키지 못한 믿음들도 얼마나 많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나라에도 믿음을 지키는 문제에 있어서 고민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특별히 신사참배의 문제 앞에서 우리 선조들은 수없이 많은 믿음의 문제에 대해 고민했습니다. 오늘날 이르러서 신사참배하면 안 된다라고 우리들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하고 있고 그것이 우상숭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그 시대의 선조들도 그것에 대해서 동의했고 이것은 우상숭배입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목숨이 걸린 일에서, 자기 눈앞에 칼이 들이민 그 순간에서, 자신을 향해 총구가 들이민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은 끝까지 신사참배를 하지 않았던 이들도 있었고 어떤 이들은 신사, 신사에 참배한 이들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일들이 비단 우리의 선조들에게만 있었던 일입니까? 지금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끊임없이 믿음의 문제들이 도전을 주고 있고 우리들의 믿음을 흔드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 믿음에 대해서 계명이라고 생각하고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믿음이 흔들리려고 할 때, 아, 이것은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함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이 사라지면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 지금 당장 나에게 닥쳐온 일이 아니니까 네라고 대답할 수 있어도 정말로 그 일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내가 가장 사랑하는 자녀가 죽음의 문턱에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이 믿음을 버리면 이 자녀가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우리들에게 있어서 수많은 유혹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 하고 우리의 믿음 가운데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유혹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이 믿음을 흔드는 것 가운데 하나는 공로주의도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살지 못하였는데 어떻게 천국 갑니까? 이 말은 공로주의의 단편을 보여주는 말이기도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더 똑바로 살아야 천국 가지 않겠습니까? 이 대답은 우리가 숱하게 들어왔던 대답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어디에서 들었을까요? 어르신들과 대화하다 보면, 그리고 밖에서 전도하다 보면 숱하게 듣는 대답이 이 대답이 아닙니까? 이 대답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앞에 이야기했던 기브앤테이크의 대답입니다. 공로주의적인 대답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았으니 이것 좀 주세요라고 말하는 것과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에게 주시는 믿음은 이러한 믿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믿음입니다. 어떤 공로도 필요 없고요. 어떠한 환경과 상, 환경도 상관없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 우리들에게 가장 중요한 믿음이고 우리가 지켜야 하는 첫 번째 계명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켜야 하는 첫 번째 계명은 무엇이라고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흔들리지 않고 그 다음에 뒤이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계명대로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의 이웃들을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도 어려워요. 정말 내 이웃들 죽기까지 사랑할 수 있을까?
한 번이라도 고민해 보신 분들은 고민할 겁니다. 아, 대답할 수 없을 것 같아. 우리 가까운 최근 들어 있었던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한 폐렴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안에서도 한 군데 이렇게 집중해서 격리하는 시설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격리하는 시설에 들어가는데 앞에서 무엇이 벌어졌습니까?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왜 하필 우리 동네입니까? 막상 그들에게 내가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 저 안에 있어서 내가 저 그 사람 대신에 저 안에 들어갈 수 있, 들어가겠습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우리의 기준으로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실천에는 예수님만큼의 사랑이 나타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하지만 그렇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나를 대신에 감옥 갈 친구가 있습니까? 네, 있으시다면 정말 대단한 겁니다. 하지만 나를 대신해서 감옥에 갈 만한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지은 죄 네가 치러야지 왜 나한테 그러느냐라고 하는 사람이 오늘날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요한이 이야기하는 계명대로 사랑하라는 것은 그들에게 끊임없이 사랑을 주라는 것도 있지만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계명대로 사랑하라는 말 안에는 그들을 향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하라는 것도 내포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 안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놀라운 계명을 다른 이들에게도 전하라는 것도 내포되어져 있습니다. 그 계명대로 행하라라는 것에 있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그 놀라운 복음의 사랑을 이웃들에게 전하라는 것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계명을 지키는 것에는 그 예수님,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과 더불어 예수님을 다른 이들에게 전하는 것이 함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첫 번째로 기억해야 하는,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지키는 것과 더불어서 하는 것이 있는데 행하는 것입니다. 이 행하는 것처럼 또 힘든 건 없죠. 여러 가지 말씀들, 여러 가지 무엇을 행해야 됩니까? 우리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행위는 무엇입니까? 라는 이 질문 가운데 우리들이 여러 가지들을 돌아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들이 집중할 것이 있다면 우리의 마음가짐에 대한 것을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우리들이 행해야 할 때 우리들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행해야 됩니다. 이웃을 향한 사랑, 구체적인 사랑의 행동이 나타나야 합니다. 그것이 요한이 이 요한일서 앞에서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내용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사랑을 행할 때 우리들에게 있어서 어떠한 모습이 있어야 되느냐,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하느냐가 우리가 오늘 다시금 돌아보아야 하는 말씀입니다. 그 마음 가운데 첫 번째로 뭐가 등장합니까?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을 행할 때 이것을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고민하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사랑을 행해야 되는데 이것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하면 이거 책망할 거리가 있는 것입니까, 없는 것입니까? 그 고민을 하는 순간부터 우리에게 책망할 거리가, 책망할 거리를 찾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을 행할 때는 이것을 행할까 말아야 할까 고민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적인 예로 우리가 이 해운대제일교회가 작년에 열심히 협약을 맺었던 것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인지 아십니까? 많이 광고는 되어 있지 않지만 이 지역도로 몇 개를 저희가 입양받아서 클린 운동을 하는 걸 우리 교회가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어, 주변 도로를 입양해서 깨끗하게 하는 사업입니다. 말 그대로 어, 구청에서 이 많은 도로들을 다 관리할 때 지역에 있는 지자체에서 이것들을 조금씩 더 관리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우리에게 위탁한 사업이고, 또 우리가 열심히 하지 않아도 많은 분들이 열심으로 또 청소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지역들을 청소할 때 특별히 이 교회 옆에 있는 솔밭마을 일방통행로와 또 교회 앞에 도로 몇 군데를 입양받아서 하게 되는데, 이 도로를 청소할 때마다 이런 고민에 항상 빠지게 됩니다. 아, 이거 꼭 해야 되나? 이거 괜히 받은 거 아니야? 이거 한다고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닌데. 걸어가면서 항상 드는 생각은 있습니다. 아, 지금 너무 피곤한데 다음에 하면 안 되나? 이런 고민이 생기면 뭐라고요? 우리가 이미 그 마음 가운데 책망받고 있는 일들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중요한 것은 사랑을 실천할 때 이것저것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 일에 대해 다른 생각하지 않고 그 일을 하기 위해 달려가는 것, 그것이 우리들이 행해야 하는 마음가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일을 할 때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열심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 일을 담대하게 할 수 있는 믿음을, 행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그 일 가운데 우리에게 부족한 것들을 채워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우리들에게 있어서 지키고 행해야, 행해야 하는 것은 계명을 지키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계명을 지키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고, 그 믿음을 가지고 행하는 것은 그 믿음을 다른 이웃들에게 전할 수 있는 것이고, 또 다른 모습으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을 가지고 다른 이들이 바라보았을 때 내가 정말로 믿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보여지고 평가받을 수 있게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행함에 있어서 다른 이들에게 핑계대지 않고 이 형제 사랑을 행함에 있어서 내 마음 가운데 책망거리를 가지지 않고 행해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들에게 이러한 고민 속에 있는 우리들에게 다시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우리가 마땅히 행할 바를 고민하지 말고 행하라. 그것이 오늘날 우리들이 살아가야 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사단이 우리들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유혹하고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속삭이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가 굳건히 일어서서 하나님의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것, 그리고 이 세상과 다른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들이 살아가는 모습이 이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의심 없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십시오. 오늘 아침에 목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마음 가운데 의심하지 않고 그 마음 가운데 이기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그 구원을 나만 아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 전하며 그 사랑을 행하는 성도들이 되십시오. 오늘 이 시간 이 예배를 마치고 이 세상 앞에 나아가는 순간, 이 예배를 마치고 교회 문 앞을 나서는 순간, 그 순간부터 우리들은 수없이 많은 유혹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는 그 모습들 가운데 노출되게 됩니다. 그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지키며 그 믿음을 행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